블루가 알아서 다 해주겠지.
가보자, 가보자.
힘들어요.
아, 좀. 우리 힐 밴.
주방미.
우리 힐 밴.
어? 라인 힐 밴인데?
힐 밴 상대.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달비랑
라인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와우.
자리야.
라인님 저 알갈.
자리야 필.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필.
자리야 필.
라인 부조화. 라인 맞돌 부조화.
디바는 재워놨어요, 상대.
아나 부조화. 라인 부조화.
상대 디바 재워놨어요.
뭐야, 얘 뽕인데?
디바 깨워놨다.
아, 피곤하다 진짜. 근데 2층에 디바 있음.
얘 망치 70쯤.
너 왜 내가 라인 하니까
라인님 저
우리 앞에 루시
피곤한 척하냐?
뽕 있어요.
없어요.
아, 너무 피곤해요. <laughs> 2시간 자고 아직까지 살아있음.
화강 하나.
우리 라인 자요.
아, 잔다.
어?
어?
예수님 선물이에요.
아, 씨.
응, 초월 찼어.
무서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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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초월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예요.
어, 미안해요. 내가 뭐, 까비?
어, 막았잖아.
아니, 아니, 안 보여. 거기 붙어있으면 안 보이. 우리 아나 없어요.
아, 방벽이 깨졌구나.
어디 포트야.
화가 나네, 화가 나.
아, 이게 자? 아, 살려줘, 제발.
아이고, 터졌다.
라인은 재워놨어요.
복수해줬어?
나이스 샷.
<laughs>
나이스 샷, 나이스 샷.
화강 좀 해주세요.
나이스.
저 화강 한 명? 라인?
디바 메커 없음. 메커 탔음.
아, 잔다 또.
어,
아이, 저걸.
나이스.
아, shit.
안 피해요.
살려주세요.
자리야 부조화. 오, 야.
Holy shit.
라인에 뽕 있어요. 뽕 콜 하세요.
주세요, 주세요. 지금! 아!
아유.
날라갔어요.
살려주실?
날라갔다, 날라갔다.
어, 날라갔구나.
이거, 루시오 킬 가능하나? 루시오 필? 루시오 컷?
2층에 자리야 부조화.
어디 있어?
방 안에. 초월이 3.
감사해요.
어우.
재워놨어요. 1분 5초. 없음.
이게 누워?
라인 부조화.
알갈.
먹었어요.
나이스.
까비.
나이스, 잘 먹었다.
나이스. 밀어들 듯 방벽 없어.
라인 부조화.
1벤. 이속.
저 디바 좀 보고 올게요.
라인 필.
알갈.
라인 2층 올라간 것 같아.
와, 올라가는 소리 들려.
아, 정면, 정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재워놨어요.
아, 쏘리, 깨웠다.
나이스.
괜찮? 괜찮, 괜찮. 알갈. 상대도 힐 밴이긴 한데 라인이 아니야.
네, 이속, 나이스.
라인이 뽕 있어요.
여기.
뽕콜.
이트
지금 주실?
라인 보조아.
아, 잔다 또. 아.
재워놨어요. 괜찮, 괜찮. 다 재워놨어.
라인. 우리 자리야 살 수 있나?
아, 나 힐.
상대 heal ban.
어.
Heal ban.
도저히 텐데, 이거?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그쵸.
아, 이걸 자네, 루시우 씨.
아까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컷. 자리야 보조아. 아, 나, 아우, 씨.
아이고.
뒤에 루시오 있어요?
맞아.
루시오 필.
빼자, 빼자.
오.
하나 가는 중.
오른쪽 2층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지금 이속 키고 뛸래?
어, 기다려.
저희
아나 데려가는 거.
가능, 가능. 주방했어요.
고고고고고.
지금이야.
지금이야. 어, 야타 혼자 있다.
2층에
반피.
내가 이거 막아줄게.
뒤에 야타 있어.
아이고.
재워놨어요.
라인 보조아.
아, 힐 밴 못 먹였네. 그쵸?
나이스.
자리야 보조아.
알갈.
자리야 계속 보조아.
이완님 케어 중.
자리야.
라인님 이길 수 있다.
너 어디 갔나?
나이스.
2층이요.
라인님 뽕 한 번 더 있어. 우리 화강 2명.
아우, 죄송해요. 거기 없었어요.
너무 제가 맞았어요, 사실. <laughs> 갖다 대보리.
라인 보조아.
왼쪽. 라인 뽕 드릴까요?
아, 쉣.
아타.
누웠다.
뽕 있어요. 저 안 하자요. 저 버리셔야 될 듯. 버리세요, 버리세요.
자폭 80.
나이스.
아, 쉣.
우리 하나 가는 중. 냐냐냐.
축구 좀 하시는데.
<laughs> 가시죠.
Let's get it. 2층? 어디 가시? 여기 밑으로서 화물 붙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걸
저
정면 뺄까요?
일로.
화물로 달리자.
정면 뺄까요? 가자, 가자, 가자.
데리고 가야 돼.
아나 2층.
데리고 가야 돼.
애들 내려오면 그냥 뽕 드릴게요.
야, 어디 갔어, 자타?
라인 보조아.
씨봉바.
아, 이거 물린다.
자탄 먹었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찾았다.
어, 이거 송하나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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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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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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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라인 부조화.
라인 컷이야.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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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나이스 나이스. 블루 블루.
여기 루슈 있어.
하나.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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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일어났어요.
야, 디바 디바.
이거 부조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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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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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알갈.
내 볼게 내 볼게 내 볼게.
야, 라인 꼬였다.
나 자탄이 어디로 갔지?
어, 아리아드.
그거 위로 쭉 날라감.
개반데.
야, 화물 라인.
아이, 씨발, 무서워.
근데 망치 쓸,
없.
다음 턴에 자폭 참.
<laughs> 뭐하는데 이거? 뭐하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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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고. 형 가능.
줄래?
아니, 드렸어요 드렸어요.
못 따라줘.
아, 방벽 쳐야 되겠다.
알갈.
<laughs> 루시오 컷.
나이스 샷.
나이스, 뭐야?
아니, 가만히 서 있던데.
근데 주방 빠졌.
이속 가능.
라인 부조화. 오.
나이스.
나이스.
라인 계속 부조화. 라인 필.
라이필, 랄랄랄랄랄랄랄랄.
라인 진짜 피다.
진짜 필, GRAY 가.
재워놨어요.
힐 밴.
아, 잔다.
뒤에 디바 부조화.
괜찮게 하죠.
야타 필.
이거 힐 밴이에요.
야타 진짜 필.
한 번 더 지어볼까? 어, 못 지웠다.
뒤에 루시오.
다필, 야타필, 야타필.
어, 이거 루시 왜 누워? 오씨.
아, 뭐야 이거.
이거 안 되나?
루시오 피따길.
와꿈!
나이스, 루시.
깠네.
다리 없다.
나이스.
밀어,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나이스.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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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야, 어그로 다 끌었다 진짜 근데? 그래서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공격까지 30초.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하나, 둘, 다섯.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케벤.
한번 줄?
라인 보.
아, 잔다.
에임이 많이 안 좋네.
오이?
케벤이에요, 라인
아, 야타 필.
라인 필.
케벤이에요.
나도 필. <laughs>
우리 메카.
이거 화강 못 먹어줌.
오, 피가 왜 이렇게.
와우.
피가 왜 이렇게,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와우.
야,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아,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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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아, 얘 망치 있다.
자리야 지금.
저희 하나, 뽕 있어요.
쉣.
라인이 뽕 있어요.
지금 주실?
잠깐만요. 너무 들어갔.
공.
합의?
좀, 제가
나이스.
야타는 컷.
이상한 데 갔네. 나이스.
야타는 짤.
비트 참. 얘네 자폭옴.
상대 수면 빠짐.
주방 가능.
자리야 재워놨는데, 자리야 재워놨는데, 자리야 재워놨는데.
자리 잡았는데?
아야 같이 올라가.
자리야 너무 잘.
잘해, 잘해.
뭐야, 이거.
어?
이속, 이속, 이속.
와, 이게 안 먹히냐?
아,
재워놨어요.
오씨.
헤벤, 자리야 헤벤, 자리야 헤벤.
라인 보조아. 자리야
이속, 이속,
자리야 헤벤이에요.
필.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야타 봅시다.
아나 보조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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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안에 디바, 방 안에 디바.
방디, 방디.
빵디.
좀 늦게 잡을까요?
뭐야. 나이스. 이속, 이속, 가자, 가자.
루시우 오른쪽 왼쪽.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김블루 살려.
아, 쉣.
요즘 해.
뽕 있어요. 좀 많이 쓴다.
라인 필. 이속, 이속. 주방 나한테 옴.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요.
나이스.
자리야 보조아.
이속, 이속. 야, 나 니한테 방패 들어, 씨.
방패가 없지.
쏘리 있는데 안 뜸. <laughs>
살려, 불 살려. 나이스. 이씨, 이게 뭐하는 짓이야.
못 살려요 이거.
못 살릴 거면 말해주지.
아이, 길막, 씨.
아이고.
댐지자. 깔끔하게 댐지자.
와, 살고 싶다.
살 수 있냐? 오케이.
살 수 있다?
나와봐.
오케이.
살 수 있네.
오른쪽으로 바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자탄 먹을 것 같은데? 위에다?
안 가도 돼. 망치 바로.
아, 다 1벤이다.
네, 뺍시다.
아우, 누워가지고.
다 빼는데, 뭐? 하나님, 컴온, 컴온, 컴온.
감사해요.
어, 보부봉 오는데?
아, 참.
<laughs>
망치에 다 자탄 자폭 빠졌고 공이스 맞자 비트 아니면 이제 나노. 오케이. 다 체크 완료.
제 자탄 20.
오케이.
그쵸, 오른쪽 위에 갔다. 비캠 조심하세요.
루슈 필.
아, 게이지가 나왔다.
하나 할죠?
루슈 보조아.
어, 가자.
아니면 뽕 있어요.
까비.
2층에 디바 있어요? 라인 보조아.
되지? 소리 되지?
피해주고.
아, 나 방벽도 피도 없고, 쉣.
알갈.
라인 보조아.
어, 이게 안 먹히네? 소리.
아, 괜찮아, 괜찮아.
가비.
안 먹혔어.
어, 나이스.
아, 뭐. 야타 필. 자리아오 왼쪽. 보조아. 우리 자리야 힐?
자폭참, 자폭참.
아, 비트 있음.
알갈. 천천히.
어, 블루 죽는다.
아, 블루 제가 좋아 달아준 건데?
아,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계속.
야, 다 삼, 다 삼, 다 삼. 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이스, 나이스.
라인 필.
와, 나이스. 뽕 아꼈다.
대박.
아씨, 라붕이 루시우 잡을 수가 없네.
루시오 나간다. 아나 나간다.
저 그거 수면 좀 있음.
거점에 루슈 있어요? 루슈 필. 진짜 필인데 저거. 2층 올라간다. 일로 가봐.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laughs> 필이라고.
굿.
나이스, 나이스.
콩 되나?
좋아, 좋아. 아, 씨, 큰일 났다.
오.
걸렸다.
나 망했는데?
대방.
라인 힐.
알갈, 알갈, 알갈.
루시오 없어요.
어어어.
어우.
거기다.
알갈이랑 겹쳤다.
라인 방벽 계속 호사줘. 야타 물 수 있나?
이거 제가 비비다 주고.
앞에 라인. 이거 라인 힐 밴인데 피일인데?
아, 먹혀요, 지금.
우리 초월 차는데?
얘 루시우인데?
어, 이게 엄폐이지?
루시우 필!
이거 막았어, 막았어.
진짜 필!
일단, 가보세요.
아, 진짜 필!
어, 어,
짤짤짤.
알갈이었.
죄송. 미안해요. 사실 알갈도 아니었어요.
아니, 제가 탄갈이었어.
아, 상대 2층에 루시오.
라인 보조아. 라인 필.
해줄 수 있나요?
디바 보조아.
상대 실수했다.
이거 자폭 아낄게요.
아, 잔다.
1배 한 명.
뭐야 이거. 아, 자리야 까비다.
나이스 샷.
제 자탄 있어요?
있어.
어, 있어, 있어. 어. 단답형이었는데.
아, 블레. 우리 라인 힐 밴?
아, 쏘리, 쏘리.
그런 거.
아, 미안. 내가 나한테 들어왔다. 라인 보조아.
알갈. 막턴이에요, 우리. 공 좋죠? 근데 공이 없구나.
아, 참 망치 찬다, 뻥이랑.
상대 자폭 다이브 비킨 조심.
자탄 고참.
예.
확인. 검피해주세요.
와우.
아, 우리 라인 힐 밴?
온다 이거.
자리야 머리 두 대.
나이스.
루시우 딜라인으로 밀 것 같거든요?
알갈.
라인 보조아.
이거.
어, 디바 보조아.
나이스 샷. 어, 진짜 말하는데.
자리야 필! 아, 머리 개 많이 맞췄는데?
어.
라인 보조아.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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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어.
아니, 됐다.
나한테 와, 씨.
아, 진짜 좋아 따라줬는데.
아, 세다.
아, 진짜 나 제,
망치 7, 80.
아, 라인 필!
망치 조심.
와, 개달달했는데 저거.
이거야.
아씨!
아이고.
3대.
오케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아, 자폭 좀만 빨리 채웠을 걸. 아, 깨비.
와, 근데 고속도로였는데 그래도 됐네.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공격 시작까지 30초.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파이팅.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이고.
어우, 디바 잔다.
자요?
3초. 힐 밴 받았다. 갈 준비.
자리야 부조화.
지금.
지금 디바. 어,
네.
라인 힐 밴.
야, 밀어.
자리야 부조화. 어우.
아, 하필 이걸 자?
뒤에 루시오 씨. 아, 루시오랑 디바랑 같이 오는 것 봐.
받아들여.
아, 힐 좀.
알갈. 알갈이 미안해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정리 빨리 해야 돼.
뭐야, 이 자리야. 뒤에 루시오 계속 있어요?
오케이.
상대 자탄 빠르면 7, 80이다 이거.
이거 뒤에 루시오 오는 거 빼두고.
오케이, 확인.
있을 수도 있어.
그렇게 많이 맞았어?
아니, 딜 보니까 딱 그럴 것 같은데?
I got it.
야, 너 물로 오겠다, 야.
그럴 것 같은데. 자리야 부조화.
저희가 먼저 갈까요? 저희 뽕 참 이제.
네, 좋아요. 다리야 누운 거.
자리야 필!
자라필.
아, 이걸 자?
어, 나 밀었어.
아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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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Nice, 자탄 잘 뺐다.
뭐 이걸
우리
저 안
버리네.
가져 가져.
됐죠?
쓸게요, 초월. 지금
좋아, 좋아.
빨릴 것 같으면 가지 말든가 이거.
아,
어, 안 갈라고.
다음 턴에 자자를 갈까요?
2층 먹어놓을게.
2층에 디바 올라갔어요.
저희가 스노우볼 굴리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지금.
아,
와, 달아놓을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2층 왜 뭐야?
아, 근데 화물 나 이제 못 붙어줘. 라인 부조화.
뭐야?
나이스, 먼저 잘 걸었다.
딜라인으로 보낼게.
오, 디바.
상대 힐러공 쫓아왔어요.
야, 디바 디바 디바.
우리.
디바 부조화인데?
어우, 쉣.
그렇죠.
어, 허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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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물.
되면 안 돼요. 되면 안 돼요.
자리 안 되나? 자리 안 되나? 자리 안 되나?
아, 버려요, 버려, 버려.
자리 안 되나?
라인 필.
라인 잡자, 쿠로야.
라인 필. 라인 존나 절대 못 잡아, 씨.
절대 못 잡을 듯.
우리 야타님, 야타님.
나이스
블루야,
우리 야타님 케어, 우리 야타님.
블루야.
블루야, 자리야. 자리야.
힐업이야, 힐업이야, 이거. 자리.
와.
우리 자리야랑 야타님만 산다며.
자리.
소리 내가 못 잡았어.
점수 4대 3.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의 이름으로. 적의 공격까지 30초. 5, 4, 3, 2, 1. 남은 시간 60초.
화이팅 화이팅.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이래.
지금 한번 줄래?
상대 주방 빠짐. 라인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아이.
나이스.
라인 필. 자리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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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아, 저기 자리야가 안 떠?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야타 반피. 멈춰, 나 뻥.
알갈.
오우, shit.
라인 부조화. 아, 야타 부조화.
Nice 1번.
뻥
어, 뭐야.
에?
뭐야?
어이?
어.
실벤 때문에 안 들어왔어. 뭔가. 그렇고.
나이스.
예.
이걸 이겨?
홍박에 이겼는데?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동시 처치.